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는 생명과 사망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요. 생명의 길로 갈 것인지 사망의 길로 갈 것인지 너희가 선택하라. 축복의 길로 갈 것인지 아니면 심판의 길로 갈 것인지 너희가 선택하라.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습니다. 천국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천국에 갔는데 천국에서 쫓겨난 사람은 없습니다. 그만큼 내가 천국으로 들어가게 된다 하는 것은 너무너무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천국이 우리 눈앞에 있는가 하면 바로 그 옆에 지옥의 문도 있습니다. 내가 천국으로 갈 것인지 영원한 멸망인 이 지옥의 문으로 들어갈 것인지도 우리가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원하신다 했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내게로 나오라. 그렇게 하나님은 그때도 간절히 부르셨고 지금도 우리에게 부르시고 있습니다. 천년이 하루같이, 하루가 천년같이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시고 계시는 분입니다. 단 한 사람도 멸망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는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이 사랑 앞에 우리가 나아가지 못하고 버림을 받는 인생이 어떤 인생인가? 두말할 것 없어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홀히 여기고 이 하나님께서 생명을 바치면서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이 놀라운 축복의 길을 내 발로 밟아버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의 성령을 아주 모욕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을 네가 기억해라. 그렇죠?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의 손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이 너무나 무섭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아름다운 곳으로 가지 아니하고 왜 그 심판의 자리로 가겠는가 하는 거죠. 근데 어리석게도 우리 인생은 그 하나님이 오라고 하는 그 길로, 그 생명의 영원한 생명이 있는 그곳으로 가지를 못합니다. 그렇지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은 다 알면서, 다 들었으면서, 지금도 듣고 있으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이 오라 하시는 생명길이 아니라 멸망길로 갑니다. 넓은 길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곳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오라 하시는 이 생명길, 그 길은 좁은 길이라, 좁은 문이라, 찾는 이가 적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때가 되어서 지금 세상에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길, 그 진리의 길을 분별하고 옳게 분별하고 찾아오기가 아마 더 어려워졌을 것입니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악한 세력이 아주 그냥 스크램을 짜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어쩔 수가 없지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 영혼을 기다린다는 거죠. 이것이 너무너무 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무슨 말씀을 들었습니까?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야말로 천국에 들어갔습니다. 야, 하나님께서 명하셨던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죠. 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자기를 위하여 속죄 제사를 드리고 백성을 위하여 또한 이 속죄 제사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야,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에게 내가 너희의 제사를 받았느니라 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친히 불로 임하셔가지고 그 백성들이 그 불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막 너무 놀라가지고, 그죠? 막 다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했다. 그걸 봤습니다.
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역시도 얼마나 마음의 자부심이 있었겠어요. 야, 내가 올려드린 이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얼마나 기뻤겠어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런데 며칠이 지났는지 알지 못하지만 그 순간, 그 짧은 순간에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변합니다. 아론의 큰아들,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오늘 말씀을 쭉 보면 술을 먹었습니다. 포도주를 먹었습니다. 독주를 먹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인데 사람의 마음은 그래요. 야, 우리가 이제는 예배도 드리고 우리가 제사장이 되었고 이제는 뭐 우리가 하는 대로 늘 예배 드리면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늘 하는 일이 그게 무슨 어려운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 두 아들이 세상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각기 자기 향을 가지고 나갔다고 그래요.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제사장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대표로 나아가는 것인데 세상에 이 아들 각자가 자기 향로를 들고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법도 아니에요. 자기 생각대로. 거기에다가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신 불을, 그 향로의 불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 불이 어디에서 오는가? 번제단에 있는 불을 그 향로에 놓아서 그 불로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데 아마 그게 좀 귀찮았던 모양이죠. 어디서 가지고 왔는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않고 다른 곳에서 불을 만들어 가지고 아, 나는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누가 알겠는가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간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죠? 하나님이 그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제일 견딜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경홀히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사실은 이 불보다 더 귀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정말 그 가슴 속에 우리를 향한 그냥 불이 있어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지 않았습니까? 네가 내 아들의 생명을 의지해서 내 아들이 너를 위해 쪼개어지고 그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이 길로 네가 나오라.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생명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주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경멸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귀하게 여기지를 않습니다. 이 세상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러죠. 네 속에 내가 있는지, 네 안에 내가 있는지를 늘 시험해보고 확정해보라. 네 속에 내가 없으면 너는 이미 버리운 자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지만 아마 우리는 이미 죽어 있는 자일 수도 있습니다. 이 나답과 아비후처럼 한순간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아니한 불을 가지고 그에게 나가는 순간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삼켜버렸다고 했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네 아들이 죽었음을 인해서, 네 형이 죽었음을 인해서 슬퍼하지 말라. 그러면 너희들까지도 죽음을 당하리라. 모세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삼 절 말씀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기를 원하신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아론의 아들과 같은 마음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두려운 일입니다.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실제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시고 나를 위하여 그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고 하는 그 믿음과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이죠. 근데 언제부턴가 우리의 예배는 이미 형식이 되고 말았습니다. 말만 그랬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사실 주님을 믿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아랑곳도 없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정말 내 마음속에, 내 마음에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위하여 생명 주신 우리 주님을 정말로 내 마음속에 품고서 살아가는 것, 그걸 누가 판단하지요? 오직 그걸 판단하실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나는 진실로 주님의 사랑 앞에서 합당한 심령으로 주님께 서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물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가 나를 정말로 사랑하냐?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냐? 아, 예수님이 그걸 모르시겠어요? 근데 주님은 정말 우리 마음속에 주를 향한 사랑을 가진 그 심령을 지금도 원하십니다. 그렇겠죠. 그래야만 주님의 신부가 되는 거죠. 우리가 사랑하는 신랑 신부들이 날마다 서로 묻듯이 당신 나를 사랑해요. 금은머리 팥뿌리가 됐는데 그때도 여보, 당신 나를 사랑해요. 아, 마음속으로는 묻고 싶지요. 한평생 그렇게 믿고 살았는데 그렇잖아요. 그 마음 하나라도 보기 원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너는 정말 나를 사랑하니? 이렇게 물으시면서 지금도 당신의 신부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홀 여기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어 드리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 한다는 것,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나는 안 죽었는데요. 아니, 불이 어디서 떨어져요? 에이, 그런 거 어디 있어요? 그렇게 말하는지 몰라요. 근데 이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죽었어요. 그래서 사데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네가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지만 내가 볼 때는 네가 죽은 자라. 우리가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고 산 자입니까? 아닙니다. 내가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주님, 나는 진실로 하나님 앞에 살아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죽은 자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진실로 내가 너를 보니 네 마음이 참 착하구나, 네 속에 나를 사랑하는 사랑이 있구나, 우리 주님 앞에 이렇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런 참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정말 무서운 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 그 한량없는 은혜를 경외하지 못하고 경멸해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시고 귀히 여기시고 모든 백성의 제사장으로 그렇게 옷 입혀주시며 세워주시며 높여주시며 너에게 이 일을 맡기노라 했던 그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멸하심, 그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말로 형연할 수 없는 너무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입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 앞에 주님을 어떻게 여기며 살아가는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며 사는지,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몸된 교회를 섬기는지 하나님 우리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앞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당신의 종으로, 당신의 자녀로, 당신의 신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아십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아픔과 우리의 모든 고난과 우리의 연약함도 주께서 아시오니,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의 일을 이루어 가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수많은 사람, 아버지 하나님, 인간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주를 사랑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일꾼들, 사랑하는 신부들, 참 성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나온 사랑하는 당신의 귀한 성도들을 주님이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